자, 쭉 이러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동은 목기가 고후하는 때이고, 초동은 이제 겨울이 있고 이제 목기가 마르고 또는 이제 하는 때이고, 지엽이 모두 떨어지어 기세는 근에 수하고 있다. 이제 우리가 가을에는 전부 다 단풍이 들지만 겨울에는 을목의 사가 되니까, 지엽의 사가 되니까 전부 다 이제는 다 떨어지죠. 지엽이 모두 떨어지고 기세는 근에 수한다. 기세는 뿌리에 수한다. 따라서 발전의 힘이 적고 다만 다시 오는 봄을 기다리는 자세로 발동의 원천 정화로 보유하는 데 힘쓰고 건주 정력을 손상하지 않는 것이 제일이다. 해는 수의 왕이며 재차 임수가 있으면 신이 뜨게 되므로 무토로 이것을 제함을 한다. 그러니까 갑목이 겨울에 나서가지고 재차 임신시가 된다든지 있으면은 이때 무토가 있어야만이 수를 제한다. 이때 무토가 없으면은 갑목은 떠돌이 신세가 됩니다. 건물의 조후용신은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갑목의 해월의 주요 용신은 경금하고 정이 중요하고 병화는 그 다음이며, 경쟁이 모두 있고 무토가 천간에 가하면 독을 거하고 청을 유하게 하면 부귀의 맹입니다. 정화가 없으면, 그러면 경금이 있고 정화가 없으면 소부소기의 맹이다. 경무가 모두 있고 명중에 비경급제가 나타나도 경금은 비겁을 제하고 재를 수하는 고로 부하하고 장수의 명이며, 경의 재신이 없으면 보통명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하고 갑목이 해월에 나면 정화와 경금을 같이 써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신금이 열어 있어 주의.
맹주에 비견급제가 많고 일이 경금이 나타나면 정화를 버리고 경에 따라 부귀의 명이 된다. 만약 신해 무기가 있고 임을 제하고 정을 수하면 명리가 발할 것이다. 신강 살약하는 고로 재로서 약살을 또 신해는 살인의 근이 되므로 명리가 악령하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신해는 우리가 이걸 그냥 신해를 보서는 안 돼. 해는 술근해, 술근해. 신은 미본신. 이거를 가지고 천지덕합이라고 하겠지. 신해는 이렇게 많이 봅니다. 신해 해살로 보는 게 아니고, 이럴 때는 우리가 주역으로 보면은 하늘과 땅이 모였다. 이걸 가지고 술근의 미관신, 그런 게 노부와 노모, 이것이 연년이죠. 우리가 그 양태법으로 연년, 배합이, 배합이 아주 적당하다. 그래서 신해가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 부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음,
경쟁이 있고 술에 보하면 기명이다. 갑에서 해는 장생이 되고 갱무갑은 천상상기격이 되는 고로 인격자로 개운 출세의 도를 얻게 된다. 갑일 해월생은 십이운 장생이라 타에 임의 편인이 많으면 중요하죠. 이미 장생을 얻었는데 다시 편인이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갑목을 수할 수 없다. 갑목을 지킬 수 없다. 왜? 떠내려간다. 도리어 은기를 정하고 목기는 정체가 없고 무토로 이것을 제하고 병화로 이것을 난하면 분명히 흔들한다. 이럴 때는 자, 여러분들 참 쉽지요. 어, 공부를 다 이치입니다. 이치, 이치. 어, 이치를 여러분들하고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갑목이 여기에 해가 있는데 다시 임수가 있을 때는 여기에 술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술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술이 있어도 무토의 역할을 해줍니다. 조토기 때문에. 그러면서 천간에 병화가 있다면 이런 사주도 좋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면 구분이 난다 그랬다. 기사, 의뢰, 갑자, 갑자. 이거는 저, 저, 철수상의 명인데, 자평에서 노는 경우다. 해와 자는 사하를 요약해 온다. 오는데, 갑자일이 갑자시에 생하였으나 자유사격인과 주중에 인수가 많아 신앙한데 대운이 금망 유방절로 입하였으므로 소년 시절부터 계기 발신하였다. 이 사주는 여러분들 우리는 언제든지 사주 원본을 보면은 다 틀어집니다. 그래서 무엇을 봐야 되느냐? 항상 운세를 봐야 됩니다. 음. 갑, 개, 임, 신, 경. 경금이 오죠. 여기에는 술, 유, 신, 미, 오. 점점 좋아지. 신유술, 경유신, 경오, 봄이 일로 가니까 좋아지죠. 그래서 십육 세 이후에 유운에 진관하여 신미 경운까지 사십 년 동안 금왕운임으로 승승장구하여 일품 재상위에 이른다. 오대운은 좌우충에서 이 오대운은 여기까지 좋았다 이 말이죠. 오대운은 좌우충에서 어, 녹하지 못해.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예. 밑에 이 오면 이때는 간인상생인데 여기에 사회주하는 데서 여기에 무토가 올라오게 되고 병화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게 우리 때는 참 좋아요. 음. 사중에는 무병이 들어앉아 있습니다. 녹을 이루죠. 예. 그 밑에 그건 같은 게니까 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임진신의 갑술갑이 좋지요. 예.
이게 선생님 죄송하지만 자유사격이기 때문에 춤을 해도 올라올 수가 있는 거지. 다른 일반 사주 같으면 안 되는 거지.
임진, 어, 임진 이거는 신해, 갑술. 이미 있습니다. 있으면 토가 있어야 되겠죠. 갑술. 이 초토가 참 좋지요. 술의 천문을 또 가지고 있지요. 그 다음에 갑인. 갑인 중에 여기에 병화가 있습니다. 오가 들어오게 되면 인오술 합을 이루죠. 굉장히 좋습니다. 네. 무토만을 사용하여 선빈 후부한 것이, 무토가 어디 있느냐? 술 중에 무토가 있다. 여기는 진에는 임수가 있기 때문에 선빈, 먼저는 가난했지만 뒤에는 후부한 사주다. 아. 갑목일주가 십일월 수왕제를 생하여 임수와 천간이 투출한 가운데 신금이 수를 생하니 수왕 목부하게 이런 가운데 진술, 술진 중에 무토가 수를 막고 인술이 합을 이루어 병화가 인목에서 장생을 얻어 조후하니 식신생재격이 된다. 만년 남방운에 대기하게 되죠. 만년 남방운. 그럼 이 사주는 병정화가 용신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경신, 임계, 갑을, 병정 좋지요. 술해, 자축, 인묘, 진사, 오, 인, 병정, 무, 기. 여기서부터 아주 발부하게 되죠. 그러면은 초반에는 비난이 있다가 후에는 굉장히 좋아졌다는 그런 메시지. 신축기에 참 이런 사주는 우리가 조금 보기가 어렵습니다. 네. 신축기에 그 다음에 갑진이 되고 임신이 돼야 됩니다. 자, 갑진절사 폭등합니다. 임신계유 근본금입니다. 하급금이죠. 이거를 가지고 우리는 등화불금이다. 아. 등화불금.
갑진을사생이 을사가 계유를 만나는 거. 갑진이 임, 임신을 만나는 요 두 가는 등화불금으로 많이 봅니다. 예. 그러면 공직이 꼭 나가게 되죠. 예. 등화불금.
불금.
등화불금이라고 보면 돼요. <coughs> 이런 게 잘 없어요. 음.